안녕하세요. 변리사스쿨에서 이 차 상표법 강의를 맡고 있는 오십칠 기 변리사 이성규라고 합니다. 네, 변리사 이 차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어, 지금까지 공부해오신 수험생분들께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셔서 어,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네, 응원의 말씀과 함께 제가 시험과 관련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. 네, 첫 번째는 이제 저희 변리사 이 차 시험은 어, 암기하고 있는 내용을 적고 나오는 시험이 아니고 문제에서 묻는 바에 대한 대답을 하는 시험입니다. 그래서 시험장에서 문제를 받으시면은 아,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다 적고 나오겠다가 아니고 문제에서 묻는 바에 대한 대답을 다 하고 나오겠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시험을 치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, 저희 이 차 시험은 첫째 날과 둘째 날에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어, 첫째 날 시험 결과가 둘째 날 영향이 없도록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둘째 날까지 끝까지 어, 간절하게 시험을 치르시는 분들께 합격의 영광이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둘째 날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험을 잘 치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고생하셨고요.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